예, 봉구네 만화방 연극입니다. 요즘 인기 좋아요. 제목부터 뭔가 재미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예, 직업군인 전역 후에 만화방 건물을 소유한 장봉구 씨가 어느 날 일남 이녀의 자식에게 건물 상속을 발표하면서 이루어지는 가족들의 이야기로 우리 주변에서 상속을 둘러싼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 이야기라서 동감이 갑니다. 마구 웃기는 그런 폭소 코미디도 아니고 철학이나 문학처럼 어렵지 않으면서도 우리 누구나가 겪을 수 있는 생활 소재이고 상속으로 인해서 가족 간의 원수가 되는 경우도 주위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극에서는 서로 화합하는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됩니다. 캐스팅에는 총 7명의 배우들이 나오는데요. 장봉구, 장미원, 장미숙, 장미소, 조여사, 김진수, 바우 이렇게 7명의 배우들이 열연을 하고 있습니다. 장남 빼고 두 딸이 주변 남자들과 눈이 맞아서 연애에 꼴이 나는 과정도 아주 자연스럽게 연기들을 잘해서 재미있고 유쾌합니다. 돈 때문에 예측되는 불행이 가족들의 양보와 의견 통합으로 이렇게 쉽게 끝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 사채업자로 출연한 두 사람의 연기가 제법 실감이 나서 이 연극이 많이 빛났습니다. 대학로에서 연극을 여러 편 보다 보면은 값은 비싼데 제값을 못하는 그런 작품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그다지 예측하지 않았는데도 몰입해서 감동을 주는 우수작도 가끔 하나씩 걸리니 이 연극을 보는 취미가 중독돼서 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봉구 역을 맡은 배우의 분장이 너무 젊어 보여서 다소 어울리지가 않았어요. 55세 이후의 아버지로 표현이 돼야 되는데 40대 후반 정도밖에 보이지 않았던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또 지나치게 목소리가 커서 어색한 점이 조금 보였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재미있고 유쾌한 그런 작품이니까 강력히 추천하면서 그 청년극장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청년극장은 혜화역 2번 출구 나와서 마로니에 공원을 관통하시게 되면 CU 편의점이 보이는데 여기서 우회전하면 아트원 시어터 극장 좌측 골목에 있습니다.
3월달 일정이 발표가 되었으니까 가서 잘 보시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가족 간의 그 갈등이나 이런 거를 봉합하는 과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정이나 또는 여러분들의 친지 이런 분들의 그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교훈적인 점도 많이 있습니다. 자, 봉구네 만화방 여러분 재밌고 유쾌하게 보시고 또 후기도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강추합니다. 고맙습니다.